안녕하세요. 산뜻의사 원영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산뜻의사 총괄실장 김용숙 간호사입니다.
요즘에 이제 자궁탈 수술이 너무 많아져 가지고 많이 바빠지긴 했어요. 요즘에 방침이 수술을 적어도 하루에 3번 이상 하지 말자.
네.
왜냐면은 환자에 대한 케어를 집중적으로 잘 할 수 있도록. 그동안은 이제 수술하는 방법 그거 위주로 이제 저희가 설명을 드렸다면, 오늘은 수술하고 나서 우리가 그 환자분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수술을 이제 하기로 결정을 하시면 우리가 이제 수술 전에 기본적으로 혈액 검사를 하거든요. 그 혈액 검사에서 이제 보는 거는 본인 혈액형, 빈혈이 있는지 없는지, 간 기능이나 신장 기능은 정상적인지, B형 간염 항체가 있어서 예방이 되어 있는지, 매독 감염 유무, 소변에서 염증이 없는지. 수술하기 전에 염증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백혈구 수치하고 또 백혈구의 백분율을 봐요. 백혈구도 여러 종류의 세포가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이제 퍼센티지를 분석을 해서 면역력이 문제가 있는지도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비타민 D 수치를 보죠. 그래서 비타민 D가 낮으면은 좀 면역력이 좀 떨어질 수 있고, 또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뼈가 약해지는 그런 골다공증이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우리가 체크를 합니다. 요실금 수술을 이제 보통 같이 하는 경우가 많죠.
네.
그래서 요역동학 검사도 같이 실시를 하죠. 그리고 질 용적률이 상당히 늘어나 있다, 그런 것들도 우리가 상담을 하면서 검사를 해가지고 그 용적률이 너무 크고 늘어나 있으면 그만큼 골반저 근육이 약해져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맞춤형으로 자궁탈 수술을 하게 됩니다.
수술 후에는 아마 다른 병원하고 저희 병원은 좀 차이가 많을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호자가 사실 필요가 없으세요. 1대1로 다 케어를 해드려요. 이 환자분이 컨디션이 어떻는지 혈압은 10분, 15분마다 재면서 컨디션 어떤지 보고, 그리고 소변을 잘 보시는지, 그리고 식사는 잘 하시는지, 그리고 잘 걸어 다니시는지 확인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원장님한테 이제 드레싱을 하게 되죠. 수술 부위가 깨끗하게 잘 됐는지, 출혈은 없는지, 이런 모든 것들이 완벽해지고 나면은 귀가를 하게 되는데, 그 안에 보호자분들이 뭘 해드릴 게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 모든 거를 간호사가 직접 하나하나 하나 checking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근데 사실 보면은 수술하는 날 제일 겁이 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잘 주무셨냐 하고 물어보는데, 두 분 중 한 분은 이제 막 걱정이 많으셔가지고 이제 불안해서 잠을 잘 못 주무셨다고, 두 분 중 한 분은 뭐 별 문제 없이 잘 잤다고 하는데, 어쨌든 수술이라는 거는 상당한 스트레스긴 해요.
불안해서.
우리가 아무리 걱정하지 마시라고 하고 편안하게 수술을 받으라고 해도 환자 입장에서 걱정이 되니까 이제 보호자분들도 막 같이 많이 따라오시잖아요. 근데 사실 너무 많은 보호자분들이 오시면 정신이 없어.
환자분들이 더 힘드세요.
더 힘들어요.
쉬지를 못하세요.
만약 꼭 보호자분이 같이 있기를 원하시면 대표로 한 분 아니면 교대로 이렇게 오시는 게 좋고, 보호자분들이 없는 분들이 있죠. 그런 경우에도 이제 걱정하지 마시라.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왜냐하면은 전담하는 간호사가 계속 옆에서 케어를 하거든요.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환자분들이 수술을 하고 나면 특징적인 게 뭐냐면 엄청 불안해하고 무서워했던 분들이 케어를 받으면서 굉장히 편안해하세요.
네. 네. 네.
웃으시고 자기네 가정에서 어떤 일이 있었고 힘들었던 거 좋았던 거 다 얘기를 나누세요. 가정사를 다 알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친해져요. 그리고선 다음에 오셨을 때는 어머니께서 말씀하셨던 분이 저분이 큰아들, 저분이 작은 아들 다 보여요, 저희한테.
아, 저한테는 얘기 안 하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친해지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 이제 관리하는 것 중에서 상처가 잘 아무는지 그리고 지혈은 잘 되고 있는지를 봐야 되잖아요.
<laughs> 아무는
보통 수술하고 다음 날은 꼭 방문해 주셔야 돼요. 밤새 안녕하셨는지 하는데 보니까 우리 실장님이 확인 전화 하시잖아요.
이 전화기가 몸의 일부가 되어 있어요, 이제는.
네.
왜냐하면은 우리 환자분들이 수술을 하고 가셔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데 어떻지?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24시간 전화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엄마도 수술하거나 우리 언니도 수술하면 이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한 건데, 우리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그게 굉장히 편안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시로 연락 주시고 수시로 문자 주시고 그렇게 많이 하세요. 그러면서 요즘에는 좋은 영상, 예쁜 꽃 이런 것도 찍어서 보내주세요.
근데 그런 분들이 있어요. 만약에 이제 수술 잘 끝나고 집에 갔는데 좀 불편한 증상이 있거나 뭐 약간 피가 비칠 때도 있겠죠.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미안해서 전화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저희는 상당히 궁금하거든요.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부담스러워 하지 마시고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은 문자를 주시면 저희가 항상 checking을 하거든요.
네, 맞아요. 심한.
수술이라는 게 환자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밤에는 선생님이 안 계시는데 밤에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하시는데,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면은 저희가 항상 병원에 와서 처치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문제가 없더라도 진짜 잘 유지가 되고 있는지, 왜냐하면 환자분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게 다시 내려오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들을 하시는 거를 제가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들을 안심시켜 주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저도 궁금해요. 잘 유지가 되고 있는지. 그래서 그걸 check-up을 하는데 3개월 차 됐을 때랑 수술하고 1년이 됐을 때, 1년까지도 아무 문제 없으면 사실 대부분 아무 문제 없어요.
잘 자리 잡. 1년.
수술하고 1년째까지 이렇게 보는 병원은 많지 않아요. 저희는 그만큼 이제 환자분들에 대한 심정도 잘 알지만은 우리가 그만큼 또 자신감 있게 환자를 볼 수 있기 때문에 1년까지는 환자분들을 꼭 오게 해서 check-up을 합니다.
해외에 계신 분들은 수술하고 오기 전에 카카오 채널로 굉장히 많이 질문을 오세요. 몇 달 동안 계속 대화를 하고 오시니까 처음 보는 분 같지가 않아요. 다들 원장님 상담을 통해서도 오시지만 상담하시기 전에 원장님 유튜브와 카카오 채널로서 저하고 계속 대화하고 그냥 바로 수술하러 오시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여러 가지 질문을 하세요. 1번, 2번, 3번 쫙 오면 그대로 순서대로 답변을 달아드리면 그때부터 이제 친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카카오 채널에서 카카오톡으로 넘어와요. 친구로. 그 다음부터는 저하고 이제 친구처럼 계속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역시 어쩐지 환자분들이 여기 오시면은 낯설어하지 않으시더라고.
네. 모든 자궁탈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저도 여자고 저도 이남 칠녀 중에 막내고 저희 언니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저희 언니 같고 분만을 많이 하신 우리 엄마 같고 그 마음으로 하는 거지 어떤 철학이나 어떤 생각이나 이런 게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내 가족, 내 형제, 내 자매, 내 친구 이런 입장에서 간호를 하는 거고, 그런 입장에서 전화를 받는 거고, 그런 입장에서 늦어도 상담을 해드리게 되는 거고, 그거 외에는 다른 건 없어요.
병원에 들어가면 표가 있잖아. 환자를 내 가족처럼 하는데 그게 사실 실제로 실천하기는 쉽지 않은데 실장님은 환자를 가족처럼 대하시는 거 보고 저도 사실 놀래요.
네, 내 가족처럼.
쉽지 않은 건데. 자궁탈이라는 게 뭐 요실금도 마찬가지고 창피해 하죠.
맞아요.
가족들한테도 얘기를 못해. 딸한테도 얘기를 못하고 꽁꽁 숨겨오다가 결국은 더 이상 힘들어지면 안 되겠다 해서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물론 제가 의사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남자 의사니까 더 불편해 하실 수도 있는데, 저도 이제 30년 동안 산부인과 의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원아줌마, 제가 오면은 되게 편하게 아줌마처럼 얘기를 해준다고 해요.
맞아요.
남 의사가 아니다, 아줌마 의사다라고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 저희 철학이다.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아드님만 두고 계신 어머님들도 계시고 따님이 있으신데도 말씀을 못 하신다는 부모님들이 되게 많으세요. 상담하시다 보면은 그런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제가 핸드폰 가지고 있으니까 저희 번호 나갈 거예요.
네.
전화 주셔서 저는 대한민국 전체 어머님들의 딸이 될 수 있으니까 저희 병원에 와서 수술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편안하게 상담 전화 주세요. 얘기를 다 들어드릴 거고 상담을 해드릴 거니까 그렇게 전화 주세요. 정말 예전부터 대한민국 어머님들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었어요.
아니 내일부터 전화 폭주하는 거 아니고?
아유, 괜찮습니다.
<laughs>